군대 음식 top5, 군필자들 99%가 공감했다는데요. 여러분이 1위를 맞출 수 있을까요? 먼저 5위 크림우동입니다. 최고의 인스턴트 음식 크림우동. 탱글탱글한 우동면에 까르보나라 소스 베이스로 PX에서 언제나 인기 메뉴였습니다. 햄을 섞어 돌려 먹으면 더 맛있었죠. 4위 공화춘 플러스 간짬뽕 조합입니다. 군대에서는 특이하게 라면을 조합해서 자주 먹는데 그 중에서도 매콤함과 달달함을 둘 다 잡아주는 공화춘과 간짬뽕 조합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. 3위 군대리아입니다. 롯데리아에서도 출시했던 메뉴로 빵에 잼을 발라먹는 게 참 재밌는데요. 가끔은 새우버거도 나오고 핫도그도 나오는 군대리아. 특이하게 빵에 딸기잼을 발라 우유에 말아 먹으면 이게 참 꿀맛이었습니다. 2위 뽀글이. 사회에서도 먹을 수 있지만 추운 겨울 제설 작업을 하며 하루 종일 눈을 치우고 밤에 불침번을 서고 나서 자기 전에 끓여 먹는 뽀글이의 맛은 그 어떠한 산해진미보다 훌륭하죠. 공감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대망의 1위는 슈넬치킨입니다. PX계의 럭셔리, 100개가 들어오면 100개가 팔린다는 전설의 보양식. 군대 삼계탕은 안 먹어도 슈넬치킨은 먹는다는 legend of legend. 냉동식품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던 슈넬치킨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. 다음 순위는 여러분이 정해주세요. 그럼 안녕.